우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어떤 사랑이라고 했습니까? 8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풍부하신 사랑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얼마나 풍부합니까? 11절 보시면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얼마큼 풍부해요? 하늘이 땅보다 높은 만큼, 그야말로 하늘 땅만큼 풍부하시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12절 보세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높을 뿐만 아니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넓다 라고 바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풍부하다, 하나님의 사랑이 높다, 하나님의 사랑이 넓다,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양적인 표현들에 불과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질적인 표현도 나와요. 어디에 나오죠? 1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높을 뿐만 아니라 넓을 뿐만 아니라 어떤 사랑이다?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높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에 대해서 말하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과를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멀리 옮기신다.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에 대한 말씀이죠. 그렇다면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모든 표현들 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다 표현하기에는 다 부족함이 있어요. 심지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다 라는 표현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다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부족해요. 많이 부족해요. 부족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육신의 아버지의 사랑으로 비교할 때 사실 하나님의 사랑을 축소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약화시키는 것이, 그런데 다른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왜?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온전히 비교될 만한 그런 사랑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 최고로 높고 넓고 깊은 사랑을 이야기한다면 아버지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최선이에요. 그래서 성경도 자주 하나님의 마음을 아버지의 마음으로 표현해요. 그 대표적인 예가 어떤 예입니까? 탕자의 비유죠. 한 아들이 아버지가 죽기도 전에 그 유산을 거의 강제로 빼앗듯 하여서 아버지를 떠나가죠. 이 아들은 그야말로 불효자 중에 불효자예요. 그런데 그 아버지는 어때요? 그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날마다 문 앞에 서서 기다리는 것이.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그 아들이 돌아오죠. 금이 한양이 아니었어요. 가진 거 다 탕진하고 거지 신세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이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을 멀리서 보고, 보통 사람들은 내 아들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도 없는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아들인 것을 알아보고 뛰어나가서 그 아들을 맞이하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좋은 신발을 신기고 살진 양을 잡아서 동네 사람 다 불러놓고 잔치를 벌이는 모습. 저 같으면 목을 언싸 안기는커녕 목을 비틀어도 시원치 않을 그런 아들인데, 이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내어주고 잔치를 벌이는 이런 모습, 바로 이 모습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자, 이런 부모의 마음은 열왕기상 3장에도 나와요. 열왕기상 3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솔로몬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데 두 창기가 솔로몬을 찾아와서 재판을 요청하죠. 어떤 재판이었습니까? 이 두 창기가 한 집에 같이 사는데 한 여인이 아이를 낳았어요. 사흘 뒤에 또 한 여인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한 여인이 잠을 자다가 자기가 낳은 아들을 깔아 죽이고 말죠. 그래서 밤중에 몰래 이 여자가 일어나서 자기가 깔아 죽인 그 아들을 다른 여자의 품에 뉘어놓고 그 다른 여자의 품에 있던 아들을 자기한테 데려옵니다. 그 다른 여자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자기 아들이 죽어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자기 아들이 아니, 서로 죽은 아들은 내 아들이 아니다 라고 우깁니다. 이 두 여인이 솔로몬에게 와서 상황을 설명하고 올바로 판단해달라. 솔로몬이 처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둘 다 살아있는 이 아이가 자기 아이라고 우기니 그러면 이 살아있는 아이를 반으로 나누어서 반씩 나누어 주어라.
아이를 깔아 죽인 엄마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이 아들이 내 것도 되지 말게 하고 또 다른 사람의 것도 되지 않게 해주옵소서. 그러나 이 아이의 친엄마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차라리 저 여인에게 그냥 주십시오. 그래서 그 아이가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 어머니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부모의 마음이 정말 너무 잘 나타나 있죠. 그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이것이 부모의 사랑이요, 이것이 어머니의 사랑이요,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 아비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뭐라고 고백하죠? 요한일서 3장 1절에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고. 하나님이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당신의 아들, 당신의 딸 삼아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그 아들과 딸 된 우리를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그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그 사랑을 기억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사실 이 사랑을 우리가 깨닫기만 한다면, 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기만 한다면 정말 두려울 게 없어요. 이 세상에서 감사하지 못할 일이 없어요. 염려하고 근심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왜 두려워하고 왜 염려하고 왜 근심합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기 때문이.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말해요. 보라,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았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 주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시겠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르는 채 하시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이죠. 너희는 이 사랑을 깨달으라. 이 사랑을 기억하라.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에베소 3장 18절 19절에 보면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나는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기를 원한다. 그리하여 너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넓이를 바로 깨닫기만 하면 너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정말 그래. 우리의 상황이 도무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요? 그것은 우리의 상황 때문이 아니, 하나님의 사랑을 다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렸기 때문이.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가 어떠하다고요? 하늘 땅만큼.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가 어떠하다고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악을 멀리 옮기실 만큼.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어떠하다고요? 아비가 자식을 긍휼히 여기는 것처럼, 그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높고 넓고 깊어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넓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아 이 하루도 어떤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기뻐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또 귀한 하루 꼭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